깨끗했기에, 순수했기에, 정직했기에.
안녕하세요, 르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짜잔, 이게 뭘까요? 오늘은 요리를 하면서 먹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요 며칠 사이에 계속 비가 추적추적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오늘은 뭘 먹을까 생각하다가 파전에 막걸리 어떨까 싶어서 해물파전, 김치전, 그리고 막걸리 먹방입니다. 일정량의 기름을 둘러놔요. 기름이 너무 적으면 파전이 약간 떡처럼 될 수 있거든요. 저는 바삭바삭하게 먹고 싶어서 기름을 좀 많이 둘렀어요. 쪽파를 올립니다. 이렇게 반죽을 올리고 김치를 투하 충분히 섞어주시고, 저는 오늘 해물파전이랑 김치전 반반으로 할 거예요. 불 중불로 하시고 김치전을 반을 투하합니다. 짠! 이렇게 새우를 해물파전 있는데 올리시면 돼요. 아, 맛있겠다. 새우 좋아. 계란 2개 조금 넣어줘요. 새우는 엄청 뽀글뽀글해. 엄청 자글자글 잘 익고 있어요. 저는 청양고추를 좋아해서 청양고추도 같이 넣을게요. 아직 아닌가 봐. 짠! 짜잔! 완성! 반은 해물파전, 그리고 반은 김치전이에요. 반반으로 만들어 봤는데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반 막걸리 하나 뚜껑을 열어볼게요. 오, 샤키샤키! 맛있겠다. 색깔이 엄청 진해요. 푹 찍어서 너무 맛있어요. 정말 뒤에 리얼로 비가 엄청 오고 있어요. 음식 먹방을 위해서 문을 닫도록 할게요. 자, 한 입 더. 맛있어요. 비오는날 왜 이렇게 막걸리가 땡기는지 모르겠어. 완샷. 새우가 오동통통 씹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파전 만드실 때 부추를 쓰는 것보다는 쪽파를 쓰시는 게 더 식감이 좋아요. Cheers! 와, 막걸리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성시경 씨가 그렇게 신동엽 씨한테 막걸리 마시기를 권유하신대요. 자기 전에 막걸리가 그렇게 좋다며, 다음날 화장실 가기도 그렇게 좋다며. 대박. 김치전은 끝에부터 먹어야 돼요. 끝이 되게 바삭바삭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먹기 전에 끝을 빨리 먹어줘야 해요. <laughs> 김치전. 튀김류들은 금방 느끼해지기 때문에 사용하는 김치는 꼭 신김치를 사용해주세요. 밤 막걸리 완전 추천! 옥수수 막걸리는 별로였어요, 진짜. 자, 원샷. 1시 30분. 보이시죠? 지금 제가 <laughs> 낮술을 먹고 있습니다. 클리어! <laughs> 취했나? 지금 이 기분이라면 집에 있는 소주, 위스키, 고량주까지 꺼내고 싶지만 아직 시간이, 술은 여기까지도 말이 꼬인다. 오늘은 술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저는 멈출 수 없다.
르네의 먹방은 끝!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바이.